안녕하십니까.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 다시 사면초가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이 턱밑까지 추격한 가운데 티비 토론에서 개망신을 당하고 깜깜이 선거가 시작됐죠. 다들 아시겠지만 이재명 후보는 티비 토론에서 자시, 자기 지역구의 재개발 그리고 재건축 단지 이름을 하나도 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들이 지금 상당히 반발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랬는가 하면 또 이미 재개발이 끝난 동네를 또 들먹이기도 했습니다. 지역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깜깜이 선거가 며칠 지났으니 이미 원희룡 후보가 추월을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역구에서 한우를 먹고 삼겹살을 먹었다고 사기를 쳐서 또 한 번 개망신을 당했는데, 이번에는 무소속 안정권 후보로부터 제대로 한 방 먹었습니다. 안정권 후보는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연설왕 천재로 불릴 정도로 뛰어난 대중연설 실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안 후보가 이재명의 형수쌍욕을 유세차에서 반복적으로 녹음을 재생하고 있다는 점을 이미 말씀드렸고, 오늘 무소속 안정권 후보는 국민의힘 원희룡 후보 지지를 선언하고 후보를 사퇴할 것을 암시했습니다. 대중연설의 달인으로 불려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달변가인 안 후보는 깜깜이 선거가 시작되기 직전 여론조사에서 이미 이 점 일 퍼센트를 얻는 등 적지 않은 지지를 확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후 매일 계양을 지역구에서 연설을 했으니 아마 지금쯤은 지지율이 더 올라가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유튜버를 통해 안 후보의 연설을 들어보니 욕설이 좀 포함돼서 그렇지 굉장히 설득력 있는 연설이었고 내용도 어느 국회의원에 뒤지지 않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정당 후보로 출마했으면 충분히 지지율을 확보할 수 있을 정도의 연설이었는데, 그래서 아마 며칠 동안 지지자는 더 늘어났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 후보는 오늘 유튜브를 통해서 라이브로 진행된 유세를 하면서 저는 정치하기에는 부족한 인간이다. 더 배워서 돌아오겠다. 아직 거칠고 부족한 놈이다. 열심히 갈고 닦아 당당히 다시 나서겠다라면서 후보직 사퇴를 암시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는 계양의 일꾼을 뽑아서 여러분은 이념적인 삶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위해 이기적인 삶을 살아라. 아직 최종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오늘이 마지막 선거운동이 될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운을 뗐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께는 더 일 잘하는 일꾼을 붙여주고 싶다. 기호 이 번은 국민의 종이 될 거야 말 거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재명을 욕하면서 이 번에 대한 칭찬을 수시로 하기도 했습니다. 사실상 원희룡 후보에 대한 지지선언과 똑같았습니다. 물론 아직은 후보, 후보 입장이기 때문에 선거법상 다른 후보에 대한 지지 발언을 하면 선거법에 저촉되기 때문에 직접적인 지지 발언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사실상의 지지선언이라고 봐도 무방할 수준이었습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의 정권 심판론은 거짓이고 변명이고 윤석열 대통령을 향한 폭동이라고도 말했습니다.
깜깜이 선거가 시작되기 전 실시된 마지막 여론조사에서 이재명 후보와 원희룡 후보의 지지율 격차는 삼 점 사 퍼센트포인트 차이였습니다. 그런데 티비 토론 여파로 격차가 줄어들었거나 벌써 역전이 됐을 수도 있는데, 이 상황에서 안정권 후보가 원희룡 후보 지지 선언을 하고 사퇴할 경우 이재명에게는 치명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안정권 후보 지지표가 모두 원희룡 후보에게 갈 것이라고 확신할 수는 없겠죠. 그렇지만 박빙의 경쟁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안정권 후보는 오늘도 연설을 하면서 문재인 정권과 이 년간 윤석열 정권의 발목을 잡은 민주당에 대해서 화장실 도촬범과 도대체 뭐가 다르냐 이렇게 비난하는 등 사실상 국민의힘 후보로 연설을 했습니다. 안정권 후보 오늘 모처럼 만에 계양을에 나타난 이재명 후보를 따라가서 토론을 하자고 요구하는 등 망신을 줬고, 이재명 후보는 안 후보와 맞닥뜨린 직후 서초동으로 선거운동을 떠났습니다. 안정권 후보는 계양구 주민들에게는 이재명을 뽑으면 앞으로 백 년 동안 그냥 발전 없이 살, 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저주를 퍼붓기도 했습니다. 계양을 발전시킬 수 있는 이 기회를 왜 놓치느냐, 아, 그런 얘기인 것입니다. 결국은 원희룡을 찍으라는 말이었습니다. 어쨌거나 안정권의 원희룡 지지선언 시사는 선거를 사흘 앞둔 시, 시점에 결정적인 변수로 작용하지 않겠나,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산 수영에 무소속으로 출마한 장예찬 후보가 안정권의 이런 자세를 좀 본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전투표는 이미 실시했지만 아직 본투표가 남아있으니 마지막 순간까지 기회는 남아있습니다. 장예찬의 심정 이해하지 못할 바는 아닙니다. 어쨌건 그렇지만 선거는 이기고 봐야 될 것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일 호 참모라고 지금 장예찬 후보 늘 노래를 불러왔습니다. 그러면 다른 것을 보지 말고 윤석열 대통령만 보고 판단을 했으면 합니다. 수영에서 패배하면 수영만 넘겨주는 게 아닙니다. 부산 전체에 영향을 끼칠, 끼칠 수 있으니 오늘 밤이라도 아니면 내일이라도 결심을 하는 것이 자유우파를 살리는 길이 되는, 어, 된다는 사실, 장예찬 후보 본인도 이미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장예찬 본인은 완주를 하고 만약 패배를 하면 정계를 은퇴하겠다고 했지만 장예찬이 정계에 은퇴하는 게 지금 뭐가 중요합니까? 우리 아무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아, 장예찬 때문에 수영에서 패배하고 해운대에서 패배하고 총선에서 패배하게 되면 역사에 대한 죄로 기록될 것입니다. 제발 마지막 순간에는 현명한 판단을 하길 기다려보겠습니다. 이재명을 위협하는 또 다른 카드도 등장했습니다. 이재명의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제이의 유동규가 등장한 것으로 보이는데 화약고에는 이미 불이 붙은 것으로 보입니다. 한때 리틀 이재명이라고 불렸던 이원욱 전 경기주택도시공사 사장이 변심했습니다. 경기도 용인정에 공천을 신청했다가 철새 이언주에게 밀린 이원욱이 이재명에게 반기를 들고 나선 것입니다. 서초동에 나도는 소문으로는 이헌욱 변호사도 뒤끝이 장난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총선 이후 여러 재판 과정에서 한번 지켜봐야 될 인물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이헌욱 전 경기주택도시공사 사장의 부인 성희성이 이재명의 인성이 사실상 쓰레기다 이렇게 폭로하고 나섰죠. 어, 이헌욱은 이재명이 성남시장 시절부터 측근으로 성남에프씨, 에프씨 구단의 자문 변호사를 했고 경기도지사 시절에는 경기주택도시공사 사장으로 임명했을 정도로 측근이었습니다. 이헌욱은 성남에프씨 고문 변호사를 지냈, 지냈던 만큼 뭐 성남에프씨의 후원금 의혹도 좀 접근할 수 있었던 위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이재명의 분당구 수내동 아파트 옆집을 이재명의 대선 후보 선거사무소로 사용됐다는 의혹과 관련해서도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인물입니다. 리틀 이재명으로 불릴 정도로 핵심 측근이었고 이재명의 정치적 동지라는 게 일반적 관점이었는데 이제는 이재명의 화약고로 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헌욱은 이재명과 그만큼 가까웠고 그래서면 부인 성희성 역시 이재명이나 부인 김혜경을 많이 겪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속속들이 알고 있, 있다고 봐야 되겠죠. 뿐만 아니라 남편 이헌욱으로부터도 이런저런 얘기들을 전해들었을 것입니다. 성희성의 이번 폭로에는 아마 그런 직간접적인 경험이 담겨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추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희성의 폭로 내용은 며칠 전 소개해드렸으니 제가 마지막에 간단하게 덧붙이겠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가까웠던 이헌욱이 왜 이재명과 틀어졌는지, 또 앞으로 화약고가 과연 터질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헌욱은 이재명에게 충성을 다해왔습니다. 성남시에서 경기도까지 따라가면서 온갖 구전 일도 마다하지 않고 묵묵하게 수행했습니다. 경기주택도시공사 시절에, 사장 시절에는 이재명의 수내동 아파트 바로 옆호에 공사 직원 숙소까지 만들어서 이재명의 선거운동을 도왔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아직 사실로 드러난 바는 없지만 합리적인 의심이죠. 그런데 이재명은 이헌욱을 국회의원 정도의 감으로까지는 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헌욱은 공천 과정에서 이재명으로부터 버림을 받았습니다. 민주당의 경선 과정을 보면 이재명이 마음만 먹으면 당선과 낙선을, 그러니까 공천장을 마음대로 줄 수 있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특히 용인정은 현역인 이탄희 의원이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그래서 마음먹기에 따라서 다른 측근 변호사들에게 공천을 주는 것의 절반 정도만 신경을 써도 이헌욱이 공천받는 것은 그렇게 힘든 일은 아니었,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이헌욱을 도와주기는커녕 오히려 쳐내어버렸습니다. 이헌욱은 이재명의 측근이기는 하지만 지역 인지도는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누구보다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을 이재명은 그렇지만 용인정에서 일반 국민 백 퍼센트를 상대로 이언주 전 의원과 경선을 실시토록 했습니다. 사실상 이언주 전 의원에게 후보직을 주었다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닌 정도, 아닐 정도가 되는 것이죠. 재선 국회의원으로 인지도는 높습니다. 이언주 전 의원.
그리고 이언주 전 의원이 아무리 뭐 철새라고 비난을 받고 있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철새 논란 자체도 인지도에는 상당히 큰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어, 어쨌거나 이헌욱이 경선에서 백 퍼센트 일반 국민 경선에서 감당할 수 있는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다른 측근들에게 적용했듯이 뭐 전략공천을 주든지 아니면 권리당원 백 퍼센트 투표로 공천장을 안겨주지는 못할 망정 일반 국민 백 퍼센트로 경선을 하라는 것은 이헌욱에는 사실상 정치를 하지 말라는 소리와 같았던 것입니다. 아마 그 순간에 이재명과 지금까지 함께 해왔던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가면서 배신감에 치를 떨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이헌욱 전 사장 입장에서는 엄청난 배신감과 모욕감을 느낄 만한 상황이다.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기는 오랜 기간 이, 이재명 대표에게 충성을 다 바쳐왔는데 반면 이언주는 민주당을 욕하고 당을 떠났던 철새 정치인입니다. 그런 사람을 데리고 와서 사실상 공천을 줬으니까 이헌욱 입장에서는 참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이헌욱 전 사장은 지난 대선 때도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했죠. 어, 경기주택도시공사 사장을 그만두고 이재명 대선 후보를 곁에서 도왔습니다. 사장 재임 시절인 이천이십 년 팔월에는 판교사업단에 성남시 분당구 수내동, 어, 이재명의 아파트입니다. 그 아파트 이천사백이 호를 전세금 구억 오천만 원에 직원 합숙소로 이 년 동안 임차하도록 지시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사백이 호는 이재명 대표의 집 바로 옆집이죠. 이천사백이 호가 직원 합숙소가 아니라 실제로는 이재명 대표의 대선 후보 선거사무소로 사용됐다. 이것이 핵심 의혹입니다. 이전, 이 때문에 이전 사장과 경기주택도시공사 관계자 네 명은 지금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업무상 배임 혐의로 지난해 십이월 검찰에 송치된 상태입니다. 이전 사장 측은 이천사백이 호의 선거사무소 활용 의혹은 경찰에서 이미 무혐의를 받은 사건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지만 물론 선거법 위반은 이제 공소시효가 끝났습니다. 그러나 경기주택도시공사 예산으로, 어, 예산을 무단으로 사용했다면 업무상의 배임이란 게 법조계의 시각입니다. 이헌욱 전 사장 입장에서는 이 같은 검찰 수사를 어떻게 피해보기 위해서라도 국회의원 배지가 반드시 필요한 것이 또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전 사장은 이번 총선을 통해서 국회의원에 도전하겠다는 의지가 더 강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이 대표는 이 전 사장의 여의도 입성을 원하지 않는다, 이런 소문이 나돌았습니다. 그런데 이 대표가 이언주를 사실상 내리꽂아서 국민경선 백 퍼센트 방식으로 경선을 실시토록 하면서 풍문은 사실로 입증된 것입니다. 따라서 이재명 대표와 이전 사장, 이헌욱 전 사장 간의 갈등이 수면 위로 불거질 것이다, 아, 이런 관측이 유력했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이전 사장의 부인 성희성 씨가 아, 갈등의 서막을 올렸습니다.
이헌욱의 부인 성희성 씨는 지난 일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재명이란 정치인에 거는 기대가 일시적으로 컸지만 역대 대통령과는 차원이 다른 심각한 몰인간성의 문제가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아, 성희성 씨는 이재명은 살아남기 위해서라면 물불 가리지 않고 뭐든 다 한다. 저급한 인격, 한때 만났던 여배우도 모르는 사람 취급하고 부하 직원도 모르는 사람 취급한다. 콘텐츠가 별로 없고 돈 걷어서 나눠주겠다는 정도다. 이재명은 국민과 국가를 위한 개혁이 아닌 자기 생존을 가장 우선시하고 자신의 권력을 키우기 위한 수단으로 개혁적 이미지를 활용하는 정치꾼이다. 이렇게 혹평했습니다. 이로써 이재명은 총선 이후 재개될 사법 리스크에 또 다른 혹을 달게 됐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이재명 본인은 이번 계양을 총선에서 백 퍼센트 당선을 확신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국민의힘 원희룡 후보의 추격세가 만만찮은 상황에서 무소속 안정권 후보의 사퇴 및 원희룡 지지선언이 현실화될 경우 결정적인 위협 요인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더 이상 이재명을 총선 이후 보지 않아도 되는 그런 상황이 올 것 같습니다. 안정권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